선언합니다. 계속해서 감사관 소관 2023회계년도 결산 승인의 건을 심사하겠습니다. 감사관님께서는 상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감사관 이미애입니다. 평소 시정발전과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기획행정위원회 정일구 위원장님과 이종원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감사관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현경 감사팀장입니다. 네, 윤두현 기술감사팀장입니다. 한지연 재정감사팀장입니다. 백광현 청렴조사팀장입니다. 임영아 민원조사팀장입니다. 다음은 감사관 소관 2023년도 일반회계 세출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51쪽 세출결산 총괄입니다. 2023년도 세출결산 결과 예산 현액은 1억 6,830만 원으로 예산 대비 지출액은 77%인 1억 2,910만 7,390원이며 집행 잔액은 3,919만 2,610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집행 현황입니다. 53쪽입니다. 정기 및 수시감사 운영 사무관리비는 예산액 1,220만 원 중 심의명예감사관 운영수당 612만 원, 감사 사례집 발간 435만 원을 집행하여 173만 원의 잔액이 발생했습니다. 감사 업무 추진을 위한 시책 업무 추진비는 예산액 1,000만 원 중 561만 5,050원을 집행하고 438만 4,950원의 잔액이 발생하였으며 청백리 시스템 운영을 위한 유지보수 예산액은 1,325만 2천 원 전액 집행하였습니다. 다음은 54쪽입니다. 공직자 재산등록 사무관리비는 예산액 160만 원 중 공직자 재산심사 시 금융정보 제공사실 통보에 따른 우편요금 41만 1,410원, 공직자윤리위원회 운영수당 36만 원을 집행하였고 82만 8,590원의 잔액이 발생했습니다. 감찰활동 전개 사무관리비는 예산액 4,700만 원 중 청렴 자가학습 교육 용역, 청렴교육 강사료, 청렴 홍보물 제작 등으로 4,486만 4,300원을 집행하였고 213만 5,700원의 집행 잔액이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55쪽입니다. 감찰활동 전개 공공운영비 예산액은 752만 원으로 관용 차량 유류비, 청렴도 조사 시스템 유지관리 및 통신비용, 또 간부공무원 청렴도 진단 시스템 유지관리비 등 587만 2,700원을 집행하고 164만 7,300원의 잔액이 발생했습니다. 기타 보상금 예산액 392만 원 중 국민권익위원회 보상금 상환으로 292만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청렴도 향상을 위해 적극 노력한 부서를 대상으로 부패방지 시책 우수부서 포상금을 지급하여 예산액 1,000만 원을 전액 집행하였습니다. 다음은 56쪽입니다.
기본경비 중 사무관리비 예산액 3,748만 8천 원 중 초과 근무자 급양비, 행정사무비 등 1,948만 630원을 집행하여 1,800만 7,070원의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국내여비는 2,112만 12만 원 중 1,166만 1,300원을 집행하였고 부서 운영비는 420만 원 전액 집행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감사관 소관 2023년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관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감사관 소관 2023회계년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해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예, 이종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원 의원입니다. 감사관 소관 2023년도 성과계획서의 성과 목표 달성도를 보면 66.7%로 좀 저조하거든요. 그래서 좀 달성률이 저조한 이유가 좀 뭐가 있을까요?
몇 페이지?
49쪽.
49페이지.
성과보고서 49쪽입니다.
성과보고서 49페이지. 네, 저희가 그 올해 2023년도에 그 권익위 주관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이제 전년 대비 한 등급이 하향된 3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당초 계획 대비 좀 성과가 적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매년 2등급 정도 유지를 했었던 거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2023년도에 3등급으로 하향된 주요 원인이 어떤 부분이 있었나요?
이제 3등급으로 하향된 원인이 그 청렴 종합 청렴도 평가를 청렴 노력도와 청렴 시책도로 구분을 합니다. 청렴 노력도는 내부 민원인과 외부 민원인의 그 설문 내용으로 그거를 등급화하는 건데, 이제 외부 민원인의 설문 부분이 전년 대비해서 조금 그 하향돼서 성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주로 청렴 노력도는 그 부분이 많이 좀 작용을 했었고, 청렴 시책 부분은 이제 저희가 부패 방지 시책과 관련한 그 청렴 업무로 평가를 받는 부분인데, 이제 고위 그 간부원의 그 청렴 교육이 이제 한 분이 이제 부득이하게 청렴 교육을 이제 이수하지 못해서 그 부분이 인원이 적은데 이제 배점 부분이 크다 보니까 부득이 그 부분이 좀 작용을 했습니다.
네.
감사 사례집은 저희가 매년 발행하는 건가요?
네, 감사 사례집은 저희가 이제 종합감사랑 특정감사 또 그 사전 컨설팅 받았던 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취합을 해서 매년 500부 정도 발간을 해서 이제 부서랑 읍면동이랑 의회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뭐 감사, 이 청렴 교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뭐라 그럴까? 계속 매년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그런 좀 변화가 좀 없는 그런 지진한 교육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좀 어떻습니까? 교육에 좀 변화를 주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청렴 교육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이제 부패방지법이라든지 이해충돌 방지법 같은 거는 기본으로 하고, 최근에 약간 트렌드는 이제 갑질 교육이나 직장 내 괴롭힘 교육도 저희가 추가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전년에 비해서 이제 직장 안에 갑질 그런 문화가 많이 이제 갑질 문화를 많이 근절시켜야 하고 또 그런 것들이 최근에 트렌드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교육할 때 그 부분도 같이 하고 있고, 또 청년 교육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젊은 층들이나 이제 기존에 이제 좀 연차가 있으신 분들 간에 그런 어떤 교육 취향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뮤지컬 형식으로 해서 꼭 직원들이 알아야 되는 그 청렴 교육이라든지 뭐 이해충돌 방지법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재미나게 뮤지컬로 엮어서 저희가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도 교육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 부서에도 많이 고민하고 있고, 또 직원들이 지루하거나 어렵지 않게 받아들이면서 청렴 교육이 잘 될 수 있는 방안을 저희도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청렴도를 상향하는 부분이 좀 굉장히 중요하고 그에 따른 노력이 좀 굉장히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행정이 사업을 효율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이제 공공기관으로서 좀 투명하고 적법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더 중시하는 분위기가 좀 조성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올해 작년 대비해서 이제 청렴 노력도 부분이나 시책 부분도 더 많이 고민하고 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이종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네, 최재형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재형 의원입니다. 감사관 계신 우리 팀장님들하고 전부 다들 굉장히 그 감사 업무에 굉장히 뭐 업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힘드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하여간 그 힘드시지만 그래도 우리 평택시를 위해서 많이 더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뭐 워낙 예산이 작아가지고 뭐 조금만 질문, 몇 개만지만 질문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지금 전체 이제 예산 현액이 이제 1억 2,830만 원, 이제 지출액이 1억 2,900, 집행잔액이 좀 많이 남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제 53페이지 그 업무 추진비도 지금 거의 한 1,000만 원에서 한 430 정도 이제 잔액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예, 시책 추진비, 예,
저희가 시책 업무 추진비는 이제 명예감사관들과 제가 종합감사나 특정감사 나갈 때 이제 시민 명예감사관님들이 감사 기간 중에 오셔서 이제 업무 현안이라든지 뭐 주민 불편사항 같은 거, 또 제도 개선 사항에 대해서 저희랑 같이 이렇게 논의를 합니다.
예, 네,
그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주로 사용하고 있고, 또 저희 청내 안에 청렴 동아리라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직원들 7급에서 9급 직원들 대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청렴 업무나 또 그에 대한 개선 방안이나 그런 걸 논의하는 자리인데, 저희가 주로 그런 쪽으로 시책 업무 추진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용도로, 네. 근데 잔액이 좀 많이 발생했어요. 이게 그런 모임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요?
저희가 꼭 네.
그 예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그런 이제 아까 명예감사관님들도 그렇고, 예, 직원분들도
그러니까 네, 그런 부분도 좀 있고 저희가 꼭 이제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쓰기 때문에, 예. 네, 이 금액 좀 집행잔액 남아서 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지금 55페이지 그 국민권익위원회 보상금 상환, 이거는 어떤 내용입니까?
그게 이제 국민권익위원회로 그 행동강령 신고 사건이 이제 들어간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 공용차, 그러니까 출장비를 줄 때 공용 차량을 사용했는데 이제 여비 이제 1만 원 감액 안 했던 부분들, 그리고 또 출장 중에 전자문서를 사용을 했는데 이제 출장비가 뭐 다 나갔던 경우, 그런 경우들이 신고가 들어온 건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고들 건에 대해서 한 2건 정도 들어왔었고 한 1,800건 정도를 저희가 환수를 했습니다.
네.
그때 이제 그 환수한 거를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신고한 사람한테
아, 신고한 사람한테 보상금을 주는,
보상금을 주고, 네, 보상금을 주고 저희가 그 국민권익에서 저희한테 청구한 그 보상금을 제가 권익위로 이제 네, 그런 내용입니다.
지급한 내용이에요? 아, 이게 이제 국민권익위로 이제 신고를 해가지고 그게 되면은 그걸 보상금을 주게 돼 있는 거를,
네. 네네. 신고를 해서 저희가 이제 조사를 해서 환급받은, 이제 환급은 저희가 하고 이제 신고자한테 이제 보상금을 지급을 하는 겁니다.
예, 환급 받으시고, 아, 신고자한테 그걸 이제 국민권익위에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적어놓으니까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해서 여쭤봤습니다.
네.
예, 궁금해가지고.
그리고 56페이지 이제 기본 경비에서 사무관리비도 지금 거의 50% 가까이 집행잔액이 남았고 국내 여비도 마찬가지고요. 여비 쪽에서 거의 집행잔액이 많이 남았습니다. 예. 사유가.
제가 뭐 감사팀이나 청년팀 빼고 이제 다른 팀들은 사실상 이렇게 출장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이제 뭐 재정감사팀도 계속 감사장에서 감사 보고 민원조사팀도 이제 민원 들어오는 걸 제가 조사해서 이렇게 처리하는 거라 출장이 많지 않아서 여비나 사무관리비가 좀 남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장 나가 이제 기술감사팀하고 뭐
기술감사팀 이제 건설사업장 현장조사 나갈 때랑 감사팀, 예, 그리고 네네, 네,
그런 감사팀하고 그 정도만 출장을 자주 나가시고 나머지 팀은 이제 사내에서 감사를 하시니까 그래서 좀 집행잔액 남았다.
네네,
예. 그리고 또 뭐 집행잔액이 지금 전체 예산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런데 집행잔액이 또 만만치 않아요.
네.
한 20, 30% 되는데.
네네. 그 부분은 저희가 좀 더 이렇게 잘 계산해서 잔액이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당초 예산 세울 때 좀 더 신경 쓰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이렇게 신경 쓰셔가지고 잘 예산 세워주시고 또 이렇게 집행잔액 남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워낙 예산이 작아가지고 뭐 드릴 말씀 별로 없는데.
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네, 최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감사관 소관 2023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질의 동결을 선언합니다. 감사관님을 비롯한 팀장님들 감사합니다. 지난 2년간 저희 기획행정위원회 의정활동에 적극 협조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회의를 마칠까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 여러분, 2023회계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2023회계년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심사토론을 위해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심사토론 완료 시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